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성별은? 키는? 몸무게는? 생일은? 혈액형은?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좋아하는 음식은? 좋아하는 색깔은? 좋아하는 노래는? 좋아하는 애니는? 좋아하는 게임은? 싫거나 무서운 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취미는? 듣기는? 성격은? 엠비티아이는? 목표는? 이상형은? 애교 타임 갑니다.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 해? 해보고 싶은 건? 어떤 버튜버고 싶어? 팬덤 이름은? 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 하나, 둘, 셋, 고!